2019학년도 고2 9월 모의고사 39번 문장 삽입 시험 대비 분석 들어갈게요. 1번에다가 넣고 바로 해드립니다. In physics, 물리학에서는요, the principle of relativity, 상대성 원칙이라는 것이 requires, 요구한답니다. 상대성 이론이죠, 그렇죠? 아인슈타인 다 아시죠, 그렇죠? that 이하를 요구한대요. All equations, 모든 공식들이 뒤에서 현재분사가 꾸며주고 있죠. So, describing the laws of physics, 물리 법칙을 설명하는 모든 방정식들이 have the same form, 똑같은 형태를 가지고 있다라는 걸 요구한대요. 요거는 명령, 주장, 제안, 요구에서 should가 생략된 거긴 한데 어차피 뭐 주어가 복수기 때문에 have로 잡히니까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Regardless of inertial frames of reference니까 inertial 하면 원래 관성이라는 뜻, inertia 하면 관성인데 관성 좌표계라고 해서 이제 무슨 어떠한 힘이 가해져도 항상 똑같은 균일한 값을 유지한다. 그거를 이제 기준을 잡는 거죠. 그렇죠? 물리학에서. 그래서 관성 좌표계에 상관없이 동일한 형태를 가져야 한다라는 법칙인 거죠. 그렇죠? 한마디로 이게 관성 좌표계라는 게 좌표를 만드는 거잖아요. 이게 뭐 예를 들어서 x, y, z 있는 x, y, z라고 안 해도 x, y로 봤을 때 이쪽으로 힘이 가해지면 일로 날아가려고 해도 뭐 이쪽으로 힘이 변경이 되거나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걸 신경 안 쓰는 거죠. 그렇죠? 그냥 일로 가는 힘 따로, 일로 가는 힘 따로 이렇게 가더라도 힘은 이쪽으로 빠져나가야 된다. 그냥 그대로 항상 유지되는 걸 얘기하는 거고요. 그렇죠? 상대성 이론이라는 것이요. 어쨌든 the formulas, 그런 공식들이 should appear, 보여야만 한데 identical, 동일해야 되는 거죠. To any two observers, 그러니까 그 어떠한 관찰자들에게 동일히 보여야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기차 안에 타고 있는 사람, 이동하고 있는 사람과 밖에서 가만히 있는 사람이 관찰을 했을 땐 똑같은 관찰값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And 그리고 to the same observer in a different time and space, 다른 시공간에 있는 사람도 똑같은 시공간 안에 똑같은 관찰자에게는 동일하게 보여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attitudes and values, 이제 과학, 물리학은 떠나서요. 태도와 가치라는 것은 are subjective, 주관적이래요. To begin with, 시작부터 그냥 주관적이죠. 객관적인 지표가 없잖아요. 태도라든지 가치는. And therefore, 그래서 they are, 태도와 가치는 easily altered, 쉽게 변화가 된대요. To fit, 맞추기 위해서요. Our ever-changing circumstances and goals, 그러니까 우리의 계속 변화하는 상황과 목표들에 맞추기 위해서 끊임없이 변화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태도와 가치라는 것이. Thus 그러므로 the same task, 똑같은 업무가 can be viewed, 여겨질 수 있대요. As 뭐로서요? 첫 번째, boring one time, 한순간에는 지루하게 여겨질 수 있는데 똑같은 업무인데 engaging the next니까 다음번에는 되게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거죠. Divorce, 이혼, unemployment, 퇴사, 뭐 잘리는 거, 실업, 그 다음 cancer, 암 같은 게요. Can be devastating, 절망을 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대요. To one person, 한 사람에게는요. 하지만 요 앞에 요소들이 be perceived, 인지되어질 수 있는 거죠. As an opportunity, 기회로서 인지되어질 수 있대요. For growth, 성공에 대한 기회요. By another person, 다른 사람에게는요. 솔직히 암은 기회라고 여겨질 것 같지는 않기는 한데 이혼은 뭐 새 출발이라고 생각하고 여기는 사람도 있을 거고 결혼 생활이 완전 지옥이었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실업이 오히려 더 좋은 직장으로 가는 발판을 만들어주는 동기가 될 수도 있으니까 사람마다 주관적이고 다르다 이거 얘기하는 거죠. 근데 depending on 뭐에 따라 다르냐면요. Whether or not the person, 그 사람이 is married, 결혼을 했느냐. 이것도 예시가 별로 좋진 않은데 employed, 고용이 되어졌느냐, healthy, 건강하냐에 따라서, 즉 여러 조건에 따라서 결과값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It is not only belief, 여기 강조용법입니다. 강조. 그래서 신념과 태도와 가치들만이 are subjective, 주관적인 건 아닙니다. 한마디로 어떤 추상적인 개념만 주관적인 게 아니라 our brains, 우리의 뇌는 comfortably, 편안하게 change our perceptions, 우리의 인식을 바꿔버린대요. Of the physical world니까 물리적인 세계를 뭐 하기 위해서요? To fit our needs, 우리의 필요성을 맞추기 위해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인식을요. 한마디로 물이 절반 차 있어도 절반이나 차 있네 할 수 있지만 물이 절반 차 있을 때 절반밖에 안 차 있네. 세상에 바라보는 관점이 다 주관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We'll never see, 우리는 결코 볼 수가 없을 거래요. The same event, 똑같은 사건과 and stimuli, 자극적인 현상을요. In exactly in the same way가 똑같은 방식으로는요. At different times, 여러 시간 내에서 똑같은 그 사건이 일어날 수 있어요. 뭐 영화를 6시에 상영할 때도 있고 8시에 상영할 때도 있을 거예요. 똑같은 줄거리고 똑같은 내용인데 그걸 보면서 나는 재밌다라고 느낄 수도 있고 또 보니까 재미없을 수도 있겠죠. 주관적으로 계속 바뀔 수가 있겠죠. 여기서는 사실 물리학에 대해서는 큰 그 중심점을 잡을 필요는 없고 의미를 부여할 필요는 없고요. 물리학은 상대 이론에 대해서는, 상대성 이론에 대해서는 고정값인데 이게 우리 세상은 가치관이나 아니면 어찌됐든 세상에 있는 부분은 주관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다. 이 얘기를 한 거였었고요. 네, 그럼 어법을 잡아드리고 다른 변형 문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be pp 수동태면 안 될 거고요. 얘는 접속사니까 what 안 되겠죠.
그래는 should가 빠진 have라고 했는데 어쨌든 얘가 복수니까 얘를 has로 만들기는 거의 없을 거고요. 수일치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현재분사죠. ed 형태의 과거분사 되면은 안 돼요. 그리고 당연히 얘를 그 동사로 쓰면 안 되기 때문에 반대로 얘도 얘를 동사로 써서 얘 ing 해놓으면 안 돼요. 둘 다 틀린 거죠. 어쨌든. 얘는 자동사니까 be pp 수동태가 되면은 안 되고요. 그리고 수동태죠. altering 하면은 안 될 거고요. 얘 to부정사 부사적용법이니까 괜찮고요. 얘도 수동태죠. can be viewed요. 그냥 view 하면 안 되겠네요. 그래서 can view. 얘도 ing, ing 병렬만 잘 잡아주세요. 얘가 engage는 안 되겠네요. 그리고 devastating이 devastated가 되면 안 될 거고요. 얘도 수동태죠? 그냥 perceive 하면 안 되죠. Another는 the other이 되면 안 된댔어요. 얘도 depending 분사구문이니까 ing 잡아주시고요. 강조를 했죠? 얘는 which 가능합니다. What은 안 돼요. Are는 is가 안 되고요. 뭐 나머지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었을 것 같고요. 이제 글의 순서부터 나눠볼게요. 첫 번째 단락은요. Attitudes 얘 넣고 해요. 그러니까 however 이 부분 대시문 넣고 goals까지. 그럼 요거만이네. 그죠? 다음 thus부터요. healthy까지요. 다음 마지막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거고요. 원래 문장 삽입이었지만 문장 삽입으로 또 다른 부분을 잡아볼게요. Thus 부분 차라리 얘를 빼서 넣을 줄 아셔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강조용법 이 문장도 빼서 넣을 줄 아셔야 되고 바로 뒤에 이 문장도 빼서 넣을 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연결사 볼게요. 아, 연결사 보기 전에 어휘부터 먼저 봅시다. 어휘 같은 경우는 same이 different 되면 안 될 거고요. 그 다음에 Identical 하면 이것도 역시나 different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에 subjective가 objective 되면 안 되고 altered가 뭐 maintained가 되거나 아니면 kept가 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얘도 subjective가 objective 되면 안 될 거고요. Change가 maintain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연결사 이제 볼게요. 연결사 같은 경우는 however, thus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는 빈칸은 마땅히 없었어서 서술형을 보면 서술형은 요놈 랑 나머지 두 개는 좀 쉬워요. 근데 요놈 그리고 저 방금 찝어준 것도 사실 서술형이 막 좋은 편은 아니라서 여기는 서술형도 완전 마땅한 서술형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군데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지가 unlike the laws of physics, 물리학 법칙과는 다르게 the beliefs, attitudes and values of us, 우리의 신념과 태도와 가치라는 것은 are subjective, 주관적이다 라는 내용이 되겠죠.